안녕 얘들아. 오늘은 바로 리딩 튜터 주니어 2의 첫 번째 시간, 섹션 1의 첫 번째 지문을 풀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can often find something in common. 당신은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종종. 이때 in common은 공통적으로 란 뜻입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공통적으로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자, among people, 사람들 사이에서요. 자, 이때 among은요, 뭐뭐 사이에 라고 하는 전치사고요. 우리가 뭐뭐 사이에 하면은 between도 있죠. 자, between과 among의 차이는 뭐냐면, 자, between은 비교 대상이 두 개일 때예요. 그래서 A와 B 사이에, between A and B고요. 자, 이 among은요, 세 개 이상일 때 써요. 그래서 사람들 사이에 공통적으로 무언가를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wearing suit jacket. 자, suit 하면은 정장입니다. 그래서 정장 자켓을 입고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뭔가 공통적으로 발견한 게 있을 겁니다. 자, 그것이 뭐냐면 바로 their bottom button is left open. 그들의 바닥 버튼, 즉 마지막 버튼. 우리 옷에 보면은요, 우리 선생님이 조금 이해를 돕기 위해서 좀 그리자면 <laughs> 좀 미안합니다만, 그자면 이 버튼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마지막 버튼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마지막 버튼이 is left, 남겨져 있습니다. 어떤 상태로? 열린 상태로. But why? 근데 왜 그럴까요? 왜 이 버튼, bottom 버튼이 열려 있는 걸까요? 자, 첫 번째 문단 정리하면은요. 정장의 마지막 단추가 열려 있는 공통점이에요. 그래서 정장의 마지막 단추가 열려 있는 공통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요. One simple theory. 한 간단한 이론은요. 뭐에 대한 behind this. 이것의 뒤에 있는, 즉 이 마지막 버튼이 열려 있는 그 이야기에 대한 한 간단한 이론은 is입니다. 바로 뭐다? It is practical. 자, 이게 바로 이 한 이론을 보충 설명하는 주격 보어의 자리에 왔고요. Practical 하면 우리가 이거는 실용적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실용적인. 그래서 실용적의 이유에서 아마 그럴 거래요. Jackets are made. 자, 우리 자켓은요, are made, 만들어져 있습니다. To fit the body tightly. 자, 뭐 하기 위해서? Fit은 맞다. 딱 맞추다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몸을 딱 tightly, 꽉 끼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켓 자체가 몸에 딱 맞게 만들어져 있는 거죠. With the bottom button opens. 자, 이때 with는요, 전치사고요. 뭐뭐 한 채로 또는 뭐뭐를 가진 채로라고 해석해주면 좋아요. 그래서 마지막 버튼이 열려있는 채로 그 사람은요, can move, 움직일 수 있습니다. 어떻게? More easily, 더 쉽게요. This is especially true. 이것은 입니다. 특별히 사실. For sitting down. 자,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가 왔고요. 특히 뭐 할 때? 앉을 때는 우리가 단추가 열려 있는 게 아무래도 움직이기가 쉽겠죠. 자, 그래서 두 번째 문단은 단추가 열려 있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자, 첫 번째 이유고요. 그리고 그 이유가 아마 실용성 때문에 그럴 것이다 라고 하네요. There is another interesting theory. 있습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이론이요. King Edward VII of England ruled from 1901 to 1910. 자, 이때 우리 이거는 Roman numeral 숫자고요. 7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영국의 에드워드 7세 왕은 rule, 통치했습니다. 어디부터 언제까지? 자, 전치사 from to, 어디 어디에서 어디 어디까지. 그래서 1901년부터 1910년까지 통치를 했죠. When he was the Prince of Wales. 자, 뭐였을 때? 그가 prince, 왕자였을 때 elegant suit, 아주 elegant 하면 우아한 정장은 were popular, 인기가 있었어요. In court. 자, 이때 court 하면은 왕, 뭐 궁전도 되고요. 왕궁도 됩니다. However, Edward VII loved eating so much that he was overweight. 자, 여기서 되게 중요한 구문이 하나 나옵니다. 자, 이걸 또 빨간색으로 좀 표시를 할게요. So that. 자, so that은 여러분들이 무조건 인지하셔야 되고요. 하지만 이 에드워드 7세는 좋아했습니다. 먹는 것을 너무 많이.
그래서 he was overweight. 그는 과체중이었죠. 자, 여기 한번 정리를 하자면 so that 구문이라고 하고요. 자, 이 that은 접속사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가 와야 되고 이 사이에는 형용사나 부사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해석을 하면 너무 이거 해서 주어 동사 하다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좋아해서 그는 과체중이었다. He couldn't close the bottom button of his jacket. 심지어는 그는 닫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의 자켓의 마지막 단추를요. To show respect to him. 자, 이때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부사적 용법이고요. 그래서 보여주기 위해서 존경을 누구에게? 그에게. People stopped buttoning their bottom button. 사람들은 멈췄습니다. Buttoning. 자, 우리가 버튼 하면은 단추도 되지만 단추를 잠그다 라는 뜻도 돼요. 그래서 단추를 잠그는 것을 멈췄네요. As well. 또한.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this has become, 이것은 되었습니다. 오늘날의 practice, 관행이요. 뭐에 대한? 자켓 버튼에 대해서. 그래서 이게 또 다른 이론을 말하네요. 그래서 이거는 아마도 킹 에드워드 때문에 두 번째 이유. 에드워드 왕 때문에 이렇게 했던 관습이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다라는 두 번째 이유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말해주고 있습니다.